안녕하세요, 파니입니다. 지금 친구들하고 코카콜라 그거 박물관 그거 있어가지고 가고 있는데 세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세 시 반이네요. 오늘도 지각을 음, 급해가지고 일단 택시 탔고요. 또 친구들 만나가지고 먼저 밥을 먼저 먹고 그거 시간 맞춰가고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이따가 봅시다. 마침 시간 맞춰서 애들 만났어요. 재밌게 보고 가도록 할게요. 날씨가 좀 춥네요. 어, 맛있겠다. 아, 요거 두 개는 칼로 자르고 요거는 아까 숟가락으로 자르랬나? 이게 뭐였지? 이거 뭐야?
몰라.
<laughs> 이거 뭐야?
뚜껑 보면 나와. 숟가락으로 못 자르는데?
<laughs> 함박 스테이크.
치즈 함박 같아, 그치?
음. 좀 매콤해 근데.
음, 음, 맛있다. 맛있네.
아,
떡볶이도 준다.
밥 먹고 나왔어요. 엄청 배불러. 아니, 음, 양이 많은지 모르고 세 명이서 네 개 시켰더니 엄청 많아가지고 <gasps> 배가 터질 것 같아요. 경자,
배가 터질 일이야? <laughs>
안녕. 맛있게 먹었나요?
아, 완전 맛있게 먹었습니다.
나도 완전 허겁지겁 먹었어. 배불러.
아, 근데 이렇게 진짜 양이 많은지 몰랐어.
양이 진짜 많다.
스파게티도 무슨 막 넘치려 그래.
맞아. 먹으니까 또 금방 배부르네.
그러니까. 아.
어? 이거 진짜 있어? 시간 맞춰서 왔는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안 되면은.
우리 이거야? 이거야?
안녕하세요.
개인분들 교환권 드릴게요. 사 층 가셔서 이름 작성하시고 교환하시면 되시고요.
노트북이랑 네이버스
사층 착용 도와드리겠습니다.
동반 있으세요? 따로 하신 거네요?
팔 층만 보여주면 된다.
계단이 굉장히 가파르니까 일단 조심히 천천히 입장하시고 안쪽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양쪽에 영상 틀어드릴게요.
영상 보신 분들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는 이렇게 코카콜라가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보인답니다, 여러분들.
와, 코카콜라 예쁜 거 많다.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길 올라가 볼까요? 전체를 확인을 하고 올라가시면 돼요.
뭔가 시끌시끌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이파이.
평창에 오셨습니다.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여기가
여기가 평창이래. 포토존인가 보다. 이렇게 포토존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상품들도 많네요. 코카콜라 캐리어. 캐리어가 너무 예쁘네. 캐리어가. 캐리어가 예뻐요. 잔반은 솔직히 잘 모르겠고. 어, 이런 거 너무 특이하다. 모자랑 선글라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캐리어가 너무 예쁘네.
어디서 찍게?
곳곳에 포토존들이 많네요. 포토존들.
식으로 사진들도 이렇게 막 기니아나 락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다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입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두 가지 게임이랑 한 가지 포토존 체험하시고 코인 얻으시면 되세요. 획득하신 코인으로 저기 있는 기계에서 경품 뽑아가시면 되세요. 자, 여기 줄이 기니까 안쪽부터 안내해드릴게요.
네.
모르고 여기는 콜라를 마실 수 있는
네, 오리지널이랑 제로 슈가인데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
무료예요?
네네.
네, 오리지널,
오리지널이요.
오리지널 고객님은
오리지널이랑 제로 슈가 있는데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오리지널 주세요. 아, 여기 무료야?
네.
무료래.
아.
빨대가 예쁘다.
유튜브세요?
네.
네네네.
저희 나가는 거예요?
아니요, 안 찍어요.
아, 네.
사람들은 안 찍어요.
다 모자이크 하거나.
찍으면은
오리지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콜라.
여기 앉아서 마시자. 아, 여기 삼 층에 오면은 하연이 어디 간 거야, 혼자?
남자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에요, 이쪽에.
여기는 이렇게 포토보틀 교환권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라벨지에다가 사진을 인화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 지금 포토보틀, 포토보틀 나오는 곳이고요. 여기서는 name bottle이라고 이름을 쓰면은 병에다가 이름을 새겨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어. 포토보틀하고 name, name bottle.
나오세요.
<laughs> 뭐해, 지금? 한글 못 써? 어.
네, 했어요.
한글 못 써? 어.
저희 세 분 도와드릴게요.
한글 못 써?
지금 우리 name bottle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하이 얘는 어딜 간 거야?
아, 그러니까 혼자 돌아다니는 게 혼자 같이 와가지고 이게 이럴 일이야?
그니까 같이 와가지고 지금 어디 가 있는 거야?
혼자 다닌 게 혼자. 예약을 하시면은 name bottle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텀블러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안에 콜라가 들어있는 이런 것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백오십 밀리리터네. 이렇게 콜라에다가 이름을 새겨주네요. 신기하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가 찍은 사진이 저렇게 안쪽에서, 어, 작업해주시면 이렇게 요 길 따라서 나옵니다. 아직 저희 사진은 안 나왔고요. 갑자기 줄이 길어져가지고 원래 저는 개인 사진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경자랑 같이 찍은 사진으로 부탁해가지고 음, 그렇게 하고 있네요.
그냥 가져갔어.
헉, 나왔어?
어, 나왔어.
어, 저희 포토 이거 나왔는데요. 경자랑 찍은 거. 사진이 너무 이상하게 나왔어.
네, 저희 촬영도 하는 것 같으니까 저희 끝나고 세레머니 한번 할게요. 오케이. 자, 시작 가보도록 할게요. 슛! 다시 한번 멋있게 넣자, 멋있게! 멋있게 넣자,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넣을게요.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넣어야 돼, 멋있게! 골! 세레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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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머니! 와! 오케이. 다음 분 멋있게요. 아니에요.
이렇게 투어를 해주시네요.
오케이, good.
자, 빠르게 빠르게 눌러주세요.
네, good. 네, 다음 분.
체력 준비 시간입니다. 양쪽 버튼 버튼. 좋습니다. 그대로 계속 갈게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일, 이, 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저희가 코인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저희 그거, 이거 찍었나요? 아, 찍.
아, 위에서 게임 해가지고 코인을 주고 이제 코인으로 그 인형 뽑기로 인형을 뽑아야지 다이어리 같은 상품을 주는데 저는 인형 뽑기 실패했어요. 그 대신에 그 카운터에 계신 분이 저 방송 보셨다 그래가지고 다른 거 다이어리 대신에 다른 거 사은품 주셨어요. 완전 게이드. <gasps> 아, 완전 꽝이었는데 이거 유리컵 주셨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배지도 저 알아보셔가지고 주시더니 이것까지 챙겨주셨어요. 감동이네요. 그리고 아까 경자랑 같이 포토보트 이거 원래 한 사람당 하나 찍을 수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경자랑 찍은 거, 음, 이거 그냥 똑같은 걸로 인쇄해달라 그래가지고 사진은 좀 못생기게 나왔는데 그냥 어쨌건 기념으로. 신기하네요. 그 다음에 아까 이거는 제 이름이 적힌 또 보틀, 콜라, 콜라 안에 들어있어요. 이백오십 밀리리터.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여기 구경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드시길 바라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